네, 안녕하세요. 김해의 소식을 전하는 시민리포터 최원호입니다. 오늘은 김해 맛기행을 저와 함께 떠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동상시장 안 칼국수 집들을 제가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. 서민 음식의 대표 메뉴인 칼국수를 필두로 잔치국수, 비빔국수, 비빔당면, 수제비 등 하나같이 맛이 뛰어나서 주말이면 많은 시민들이 가족과 함께 가볍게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. 얼마 전 공영주차장이 완공이 되어 주차도 수월하게 가능하다고 하네요. 50년 상권 변천사가 고스란히 보여지는 시장의 모습 또한 정겹게 다가옵니다. 가게마다 상호도 없이 숫자로 된 간판이 눈에 들어옵니다. 1호집에서 9호집까지 맛은 거의 동일하게 맛집으로 손색이 없는 곳이지요. 늦가을을 지나 초겨울에 접어드는 요즘엔 뜨끈한 국물이 땡기는데 칼국수는 정말 지금이 가장 맛나게 드실 수 있는 계절입니다. 가격도 3,000원에서 비싸야 4,000원이니 주머니가 가벼운 서민들에게 이만한 음식을 찾기가 쉽지 않지요. 사실 칼국수는 메밀가루로 만든 절면에서 유래가 되었다 하네요. 처음에는 귀한 날이나 잔칫날이나 먹을 수 있었는데 6.25 전쟁 이후 미군들이 보급해준 밀가루가 많아지면서 서민 음식으로 자리를 잡았다 합니다. 뜨거운 멸치 육수에 호박과 양파 등을 넣고 찰진 반죽을 한 칼국수 면을 넣고 맛나게 끓이면 최고의 서민 음식이 완성이 됩니다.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고 추워지는 요즘 날씨에 따뜻한 칼국수 한 그릇 하시고 건강도 챙기시고 소소한 일상의 행복도 챙겨보시길 바라봅니다. 이상 시각장애인에게 김해의 맛을 전한 시민리포터 최원호였습니다.